풍기문란죄, 못생김죄.
안녕.
아, 어후, 아, 잘 잤당. 아, 꿀잠. 오늘도 백수의 인생은 이렇게 간다. 아, 뭐 오늘 뭐 우편 온 거 없나? 분명히 누가 우편 왔다고 여기 막 띵동띵동 했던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아, 새벽부터 막 이렇게 깨우고 있어. 이씨. 뭐예요? 이건 뭐야? 이 편지? 뭐지 이거? 당신 경찰이 된 걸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이제부터 범죄와 싸우는 경스타찰입니다. 이 뭐야 이 편지 뭐야? 어? 제복이잖아? 수갑? 잠깐만, 이거 집에 경찰? 경찰? 나 경찰 시험 본 적 없는 경찰? 너? 나 오늘 경찰 된 거야? 경찰, 야, 맞다, 나 경찰서에 편지 넣었었지? 경찰 시켜달라고. 와, 이거 진짜 경찰서, 나 경찰 된 거야 지금 이제? 제복 한번 입어볼까? <laughs> 경찰이 무슨, 야, 이거, 하, 나 이제부터 이제 범죄와 싸우는 경찰이 된 건가? 좋아, 범죄자들 다 나타나봐. 다 나타나봐. 내가 다 그냥 철컹철컹 해버릴란게. 아, 나 이제부터 경찰이야. 뭐 주변 두리번 두리번. 경찰 됐는데 뭐 범죄자 없나? 범죄자? 씨,
아, 빨리 가야지.
누가 봐도 범죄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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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란머리님.
아, 난가, 저요?
네, 아, 저 죄송한데 경찰입니다.
아, 네. 근데 왜 그러시죠?
아! 아니! 아니, 저기요.
아, 제가 좀 급해서 그러는데 좀 가볼게요. 예.
안 돼요! 잠깐만요. 그쪽 지금 범죄자예요.
예? 저요?
네, 그쪽이요.
뭔 소리예요? 저는 뭐 범죄 저지른 게 없는데?
아니! 범죄 저질렀어요.
예?
풍기문란죄! 못생김죄! 어?
못생김죄요?
네, 아니, 지금, 야, 거울 봐봐요, 거울.
아, 예.
충분히 이해되시죠?
아, 이제 못생겨서 지금 제가 범죄자라고요?
풍기문란죄! 풍기문란죄 몰라요?
자, 그럼 죄송한데 경찰님.
네?
경찰님은 죄를 얼마나 지으신 거예요?
따라와! 수고! 철컹, 철컹, 따라와!
예? 아! 아! 씨!
따라와!
아, 뭐야? 아, 저 지금 약속 장소 가야 돼요.
여기 경찰도 있네? 따라와! 씨. 안 돼, 안 돼! 범죄자가 뭔 약속이야, 일로와. 아이씨, 일로와.
예?
뭐 범죄자가 약속! 아, 자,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뭐야? 네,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예?
경찰, 이거 범죄자 잡아왔잖아요, 범죄자.
범죄자요?
네, 여기 범죄자 안 보여, 범죄자?
아, 아, 씨.
아니, 올라가세요. 뭐야?
아이씨, 뭐야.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아, 아, 저 왜 그러세요?
뭐, 경찰한테 말 대꾸야, 경찰한테? 들어가. 들어가.
뭐야, 아, 감옥, 아, 씨. 아, 뭐야?
확실히 그냥, 씨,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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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뭐요? 왜요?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
그래, 야, 범죄자, 우리가 왜 풍기문란죄를 저지르고 다녔어? 어이씨. 그 여기 딱 있으세요. 예? 우리, 딱 있어, 그냥, 이씨. 여기서 평생 살아, 이씨. 에이, 보람찬 하루였어. 하, 너무 보람찼는걸? 하, 출출하네. 아침부터 안 먹고 범죄자를 잡으니. 예, 수고하세요.
예. 뭐야들, 뭐야 쟤.
아, 너무, 보람찬 하루였다. 아, 마트 가가지고 이거 먹을 거나 사 먹을까? 아, 마트. 그래, 아, 빵이나 사 먹어야겠다. 빵이랑 음료수. 해. 빵이랑 음료수를, 뭐야, 아직 직원 안 왔나? 빵, 여기 빵이랑 음료, 왜 책밖에 없어? 빵이랑,
아유!
어? 뭐야, 저기 저번 오셨나?
아,
아, 오셨네. 빵이랑 음료수를 좋았어.
뭐야.
아,
손님 오셨구나. 아,
네네. 아, 저 이거 좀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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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세요? 돈을 내고 가져가셔야죠.
예?
잠깐만요. 여기 내려놓으세요, 여기다가.
아니, 예, 찍어오세요.
찍어야 되니까. 네. 네, 일단은 빵이랑 음료수 해서 총, 네, 3천만 원 나왔습니다.
네.
자, 3천만 원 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장난이고, 예? 뭐, 아, 뭔 소리세요? 돈 내고 가, 아, 3천만 원 장난이에요. 잠깐만, 아저씨.
예?
아, 사실, 3,000원, 3,000원, 3,000원 빨리 주세요.
아, 뭐 3,000원에 저 경찰이에요, 경찰. 예?
아, 경찰 알고 있어요. 근데 뭐 어쩌라고요?
뭐 어쩌라고. 들어와봐.
예? 빨리 3,000원 주세요.
아, 이 친구.
여기 손님들 빨리
아니, 저 경찰이라니까요. 경찰은 모든 물건 공짜 몰라요?
그게 무슨 거지 같은 소리세요?
그지 같은 소리?
예? 진짜 거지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 경찰은 물건 공짜지.
빨리 돈 주세요. 아, 3,000원 빨리 주세요.
정의를 위해 싸우는데 이까지 3,000원 내가 내줘야 돼?
싸우실래요, 진짜?
싸울래?
아니, 뭐야, 뭐야. 아, 왜 그러세요?
아니, 경찰 말에 말대꾸를 해?
예?
아니, 그깟 3,000원 내줘. 3,000원 경찰이 먹고 싶다는데 아, 어?
뭐야. 아저씨! 돈 내세요, 빨리.
뭘 돈을 내요? 경찰은 공짜라니까. 법이 바뀌었어요, 아저씨.
예? 법이 바뀌었다고요?
네, 오늘 아침 9시부터 바뀌었어요.
아, 안 돼, 안 돼. 빨리 주세요, 돈. 어딨어, 돈.
뭐, 안 돼, 경찰을 때려! 폭행죄! 공무집행 방해!
예?
씨, 일로와.
뭐?
플러스로 너는 풍기문란죄다.
아! 아니, 뭐야, 이거?
에헤이! 협, 수갑!
아!
따라오세요. 감히 지금 경찰을 때리고, 어? 그까지 3,000원 돈을 내라 그래, 경찰한테? 심지어 말대꾸까지. 따라오세요. 이 친구 안 되겠어. 이 친구는 징역 10년.
예?
10년!
저 수고 많으십니다.
예, 뭐야?
범죄자 잡아왔어요, 범죄자.
누구세요? 그래요?
네.
아, 이 뭐야, 여기.
근데
아니, 독방이야, 뭐야?
범죄 생긴 거 다 똑같이 생긴, 그래.
아니, 다른, 좀 약간 생긴 게 좀 비싸게 생겼지. 형제인가봐요.
열어주세요.
야, 이 독방 잘 쓰고 있어요.
아니, 잠깐 열어주세요.
예? 뭘 열어줘.
아이씨.
넌 거기서 독방 10년. 박씨 그냥, 이씨.
아.
어이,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유, 제가 빵도 사왔는데 그 빵이나 좀 먹으면서 그 농땡이나 피우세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근데 누구지, 근데?
예? 아이, 저 가볼게요.
예. 뭐야?
아, 잠깐만. 아, 오늘 벌써 범죄자를 2명이나 넣었는걸? 너무 뿌듯하다. 보람찬 하루였어. 아, 근데 이제, 아, 잠깐만. 아, 나 지갑을 놔두고 왔네? 아, 아유, 은행 가서 이거 돈 좀 찾아와야겠는데? 아, 이거 친구 생일이라 생일 선물 사야 되는데, 아, 이 마트, 내가 이 마트, 그래, 이 마트는 범죄 마트였어. 어? 딱 보니까 이 마트, 범죄 마트 딱 생겼다. 폐쇄. 이거는 오늘부로 폐쇄야, 폐쇄. 씨, 감히 경찰 말이야. 이 마트는 폐쇄합니다. 사유, 경찰을 때림. 범죄자. 하, 그래. 아, 너무 뿌듯한걸? 하하, 벌써 2명의 범죄자를 이 마을에서 처치했다. 빨리 은행 가가지고 돈 찾아가지고 친구, 그래, 친구 오늘 생일이었으니까 친구 생일 선물에 이 마트에서 사야겠다. 아, 좋았어. 은행이 아마 이쪽이었지? 빨리빨리 가보자. 마트에서 뭐 사지? 친구 선물로 뭐 냉장고나 사줄까? 냉장고 있다 그랬으니까 김치냉장고나 사줄까? 김치냉장고? 그래, 김치냉장고 요즘, 그래, 이 김치냉장고 되게 맛있다. 어? 아삭아삭 그냥 김치가 아삭아삭. 어? 그래, 김치냉장고 사줘야겠다. 어, 여기 은행. 아, 생긴 것도 은행처럼 생겨가지고 은행이니까 생긴 게 은행처럼 생겨야 되는구나. 하여튼간에. 아, 은행원이네. 아, 이거, 삑!
네, 어서오세요, 손님.
아, 제 차례인가요?
네네. 뭐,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돈 찾으러 왔는데요. 네?
아, 돈이요?
네.
네. 잠깐만, 주민등록증 좀 주세요.
네?
아니요, 확인은 돈 얼마를 찾으시게요?
돈 다요.
그러니까 계좌에 얼마 있는지 제가 알아야 되니까.
아니, 계좌에 있는 다가 아니라 이 은행 돈 다요.
저희 경찰!
네? <laughs> 네, 경찰입니다.
경찰 어디, 뭐야, 경찰이 망했네, 이 도시.
<laughs> 저기요, 경찰은 은행에서 돈 다 빼갈 수 있는 거 몰라요?
아, 잠깐 뭐라고요? 지금 경찰이 지금 강도짓 하는 거예요?
네?
예? 뭔 소리예요?
네?
경찰이 무슨 은행 돈을 다 빼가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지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그지 같은 소리 지금 경찰 말해.
아, 여기 잠깐만, 은행, 경찰 빨리 이 사람 끌고 가세요. 경찰 어디 있어요, 경찰.
내가 경찰이라고!
아, 이 진짜 망했네.
뭘 망해! 이거 돈 있는 상자지, 이거, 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막 여시면 안 돼요.
돈 다 있네, 여기, 어?
아,
내가 이거 가져갈 거예요.
범죄예요, 그거 범죄.
범죄, 지금 경찰 보고 지금 범죄라고 한 거야, 지금? 일로 와, 이 범죄자야.
아니, 지금 경찰이면 은행 돈, 예? 아, 뭐야, 이거 뭐야.
범죄야, 이제부터.
아,
일로, 일로, 일로 와!
아씨, 뭐야, 뭐야.
수갑 철컹철컹.
왜 그러세요?
따라와!
아, 아이씨.
이 범죄, 지금 은행, 어? 법이 바뀐 지가 언젠데, 법 바뀐 지 지금 30분이나 됐다고. 그 정도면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경찰은 모든 돈을 꺼내갈 수 있다.
망했네.
어? 경찰법, 어? 제 3000조장, 어? 있어요, 임마, 어? 따라오세요, 씨. 감히 지금 경찰 보고 범죄자라 그래? 이거 안 되겠구만, 이 사람. 너는, 어? 징역 100년. 넌 평생 살아라.
100년이야?
100년이야, 100년.
100년 살 거면은 그냥 모든 범죄 다 저지르고 한번 들어갈까, 그냥?
이미 너 수갑 차 있어, 임마. 어? 따라와. 빨리빨리 안 따라옵니까?
아, 예, 예.
점프하면서 뛰어옵니다.
진짜. 아유, 내 인생 경찰서로 오게 되다니.
왜요? 경찰이 우스워? 빨리 와. 확실히 그냥 빨리 안 와, 빨리? 어?
근데 진짜 경찰 맞아요?
맞아, 경찰. 어? 오늘부로 경찰 임명했어. 이씨.
이상한데, 뭐 경찰이 이래.
경찰 뭐 이래? 너 징역 100년 플러스 100년. 따라와.
몇 살이세요?
나? 20살. 빨리 와.
저 맞나? 아닌데? 아, 경찰 아저씨!
아, 수고가 많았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상해요.
범죄자가 뭔 말이야. 빨리 따라와. 수고 많으십니다.
또, 예, 예.
이상하지 않아요?
따라오세요. 예, 어제 지금 범죄자 중에 경찰한테 말해보지.
뭐,
따라와, 따라와.
예.
올라와. 넌 특별히 3층 감옥에 가둬두마. 어, 여기는 감옥이 아니구나.
아,
이상한.
2층으로 따라와.
경찰 아저씨!
따라와, 이씨. 들어갑니다. 범죄자는 들어갑니다. 씨, 확실히 그냥.
예.
그 아저씨.
예?
아니, 아까부터 자꾸 사람 잡아와서 좀 이상하긴 한데, 예?
예.
경찰증 있습니까? 경찰증?
예?
경찰증 있어요, 경찰증?
저 이거 임명받았거든요? 경찰증이 뭔지 모르겠고 저 임명받았습니다.
아니, 이걸로 경찰이 되는 사람이 뭐 있어? 이 자식, 이제 경찰 사칭을 해? 이제 경찰
뭔 소리야,
사기꾼이었네! 에이!
나 경찰!
사칭제로, 경찰 사칭제로 들어가, 너도, 들어가, 같이.
경찰 아저씨!
어!
저 같이요? 왜 같이?
너도 들어가, 너 들어가, 임마.
저는 왜요?
<laughs>
너 들어가.
아니, 저 왜요?
이 자식들이, 어?
왜?
내가 경찰이야, 임마.
아, 저는, 아, 잠깐만.
아니, 뭐야, 나 경찰 아니었어?
공무집행 방해하지 마.
아니,
아, 진짜, 이 자식들이, 어?
아니,
아니, 저는요!
경찰인 척하지 마, 임마. 아이.
나 경찰이 아니었단 말이야? 안 돼! 내 인생 망했어! 안 돼! <laughs>